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타자 볼인 줄 알았나요? 저건 휘둘러야죠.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정말 제대로 들어갔어요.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타자의 안타 하나를 완전히 빼앗아 버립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가 선수들 사이에서 돌고 그랬죠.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아웃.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정말 제대로 들어갔어요.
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 파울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아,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타석에 유한준 선수입니다.
든든한 맏형, 정확한 타격, 팀의 리더 유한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공을 맞히질 못해요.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수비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삼진, 삼진, 삼진아웃!
스윙은
타석의 장성우 선수입니다.
능글능글한 리드, 정확한 송구, 장성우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타자는 투수와의 수싸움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정말 잘 치네요, 이 선수.
경기 종료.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그럼 모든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케이비오 통산 최